안녕하세요. 조. 박사 두뇌 운동 다른 그림 찾기 채널입니다. 이제부터 뇌 운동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차분히 마음을 가라앉히시고 시선을 화면에 집중해주세요. 문제는 다섯 문제입니다. 90초 동안 다른 그림 네 곳을 찾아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엎드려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3, 2, when 이제 겨우 30초 집중했어요. 내를 위해 포기하지 말고 집중합시다. 사람, Out, this pain in her, but you still linger, you still burn. Every press, I feel it more. I iron my heart, baby, come back, or leave for sure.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다 찾으셨나요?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도 잘 찾아주세요. sorry 2 when You're never gone. You're never gone. <목소리도> 마당 가득 고요함, 너의 숨결 지운 시간 <목소리도> left behind like stains that won't come out. 가리가리 하지만 집중하면 보여요. 포기하지 마세요. One more time, just one more time. 사랑은 말라가고, 10초 남았어요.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찾기가 조금 어려우신가요? 차분히 보시면 다른 어떤 것이 보이실 거예요. when when. 자, 힌트 드릴게요. 힌트는 집중하면 됩니다. 이다 되었습니다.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네곳다 찾으셨나요? 대단하시네요. 다음 문제도 잘 찾아 주세요. two, one. 니눈빛 네 속에 망설임. 내 손을 꼭 잡은 채. You want to run, but can't let go. I see it all. I feel your soul. Don't go back. Please. 30초 남았어요. 이다 되었습니다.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벌써 네 문제까지 푸셨네요. 이제 한 문제 남았습니다. 끝까지 집중하세요. 소리 2. when You say he's changed every time, but girl, we both know it's just a lie. Ninu bit so came amongst her name. Mess on her cooked 30초 남았어요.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다섯 문제 다 푸셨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찾기가 조금 어려우셨나요? 그래도 다섯 문제까지 집중하셨다면 당신의 뇌는 건강해지신 겁니다. 시각적인 관찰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다른 그림 찾기는 계속됩니다. 문제 정답수나 좋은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 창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환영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